돈보따리 짊어지고 요양원 가봐야 무슨 소용 있나요? 경로당 가서 학력 자랑 해봐야 누가 알아주나요? 늙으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그자가 그자요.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거기서 거기랍니다. 병원 가서 특실 입원 독방이면 무슨 소용 있나요? 지하철 타고 경로석 앉아 폼 잡아봐야 누가 알아주나요? 늙으면 잘생긴 자나 못생긴 자나 그자가 그자요. 모두가 도토리 키재기요 거기서 거기라우. 왕년에 회전의자 안 돌려본 사람 없고 소시적 한가락 안 해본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? 지난 날의 영화는 다 필름처럼 지나간 예실, 돈과 명예는 아침 이슬처럼 사라지고 많은 허무한 것이랍니다. 자식 자랑도 하지 마십시오. 반에서 1등 했다 자랑하고 나니 바로 옆에 전교 1등 있더랍니다. 돈 자랑도 하지 마십시오. 돈 자랑하고 나니 저축은행 비리 터져 골 때리고 있더랍니다. 건강만 있으면 대통령도 천하의 갑부도 부럽지 않습니다. 전문세락이란 말이 있습니다. 개똥밭에 뒹굴어도 저승보단 현세상이 더 즐겁다는 뜻입니다. 노년 인생 즐겁게 살려거든 친구와 건강 많이 챙기십시오. 버스 지나간 뒤 손들면 태워줄 사람 아무도 없듯이 뒤늦게 건강 타령해봐야 이미 버스는 지나간 뒤랍니다. 천하를 다 잃어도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